안녕하세요. 콕콕 배드민턴 허서윤 코치입니다. 사이드에서 네트 앞에 살짝 떨어뜨려 놓는 기술인 커트는 낮게 날아오는 볼을 받는 언더 형태의 커트와 높은 볼을 떨어뜨리는 드라이브 커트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먼저 드라이브 커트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포핸드 드라이브 커트를 배워보겠습니다. 그립은 이스턴 그립을 잡아놓으며 스텝은 빨리 오는 볼을 칠 때와 여유있게 오는 볼을 칠 때 조금씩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빠른 볼을 칠 때에는 one step으로 바로 나가서 치게 되며 여유 있는 볼을 칠 때에는 사이드 스텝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위로 점프를 뛰는 느낌이 아닌 볼을 향해 바로 뛰어나간다는 느낌을 줘야 합니다. 볼의 위치는 팔을 뻗어서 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놓은 상태에서 타구해줘야 합니다. 스윙은 백스윙을 하지 않고 타구해주며 타구 시 그립은 조금 더 강하게 쥐어준다는 느낌으로 타구해줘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라켓 헤드를 마지막에 살짝 앞으로 밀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볼이 뜨지 않고 네트에 붙어서 정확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겠죠? 회원님들이 많이 실수하는 경우는 첫째, 라켓 헤드를 앞으로 많이 보내는 경우인데요. 그렇게 되면 볼이 네트 앞쪽이 아닌 조금 더 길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볼을 조금 강하게 때려서 타구하는 경우인데요. 볼을 때려서 타구하게 되면 볼에 힘이 많이 실려 네트 앞에 떨어지는 것이 아닌 조금 더 길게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뒤에서부터 크게 스윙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뒤에서부터 크게 스윙이 나오게 된다면 타이밍이 늦어져 위에서 타구하지 못하며 볼에 힘이 실려 네트 앞쪽에 볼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핸드 드라이브 커트를 할 때의 그립은 백핸드 그립을 잡아줘야 합니다. 스텝은 one step을 사용하는데요. 오른발을 밀어주며 왼발을 살짝 눌러준 후 오른발만 나가면서 볼을 타구해줘야 하며 볼의 위치는 팔을 뻗어서 칠 수 있는 위치에 놓은 상태에서 타구해줘야 합니다. 스윙을 할 때에는 포핸드 커트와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하지 않고 타구해주며 타구 시 라켓을 조금 더 강하게 쥐어준다는 느낌으로 타구해줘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라켓 헤드를 마지막에 살짝 앞으로 밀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볼이 뜨지 않고 네트에 붙어서 정확한 기술을 구사할 수가 있겠습니다. 백핸드 드라이브 커트를 할 때 회원님들이 많이 실수하는 경우는 포핸드와 마찬가지로 첫째, 라켓 헤드를 앞으로 많이 보내는 경우, 둘째, 볼을 조금 더 강하게 때려서 타구하는 경우, 셋째, 뒤에서부터 크게 스윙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드라이브 커트를 배워보았는데요. 드라이브 커트를 활용해 공격 기회를 많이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